집에서 휴지통을 일 미터 앞에다 놓고 휴지를 한번 버려보십시오. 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티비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부천시 신중동 사전투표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만 팔천 명이 투표를 하지 못한다라는 극우의 멍청한 논리에 논리적으로 반박을 해도 못 알아들어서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유튜버나 인터넷에서 극우들이 계속 부정선거로 몰고 가고 있는데,
관내 사전투표함 하나에서 이틀 동안의 사전투표일 중에 몇 표가 투표가 됐느냐? 만 팔천삼백 표 가까이가 투표가 됐습니다. 만 팔천삼백 표 가까이가 투표가 됐습니다. 이거 그냥 단순히 계산해보면 만 팔천 표를 만 팔천이라고 하고 그 투표는 이틀 동안 진행됐고 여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였기 때문에 열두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총 스물네 시간이에요. 그러면 만 팔천 표를 스물네 시간으로 나누면 시간당 분당 십이 점 칠 표. 그냥 냉정하게 따지면 그냥, 그냥 버려서 열두 표라고 칩시다. 그러면 오 초에 한 명씩 투표한 거예요.
사람마다 생각은 다 다르겠지만 이론적으로나 과학적으로 불가능하다라는 소리를 너무 쉽게 내뱉고 있어서 이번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도 못 알아들으면 극우 애들을 이론적으로 설득하지 않기로 결정하겠습니다. 제가 거의 십오 년을 학원 강의를 하면서 수학과 과학을 강의를 했지만 극우 애들처럼 말귀를 못 알아먹는 애들은 처음 봤습니다. 극우 애들이 착각은 수학적으로 만 팔천 명이 이십사 시간 동안 투표를 하면 사 점 칠 초마다 투표를 해야 하기 때문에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놈의 사 점 칠 초에 메모리돼서 극우 자신들뿐만 아니라 극우들 자기 편들까지 속이고 있으니 딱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네요. 자, 지금부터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 설명을 듣기 전에 이 개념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준비된 사람들, 이십사 시간 동안 투표장 밖에서 행해진 일들은 모두 투표를 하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줄서기, 발열체크, 비닐장갑 끼기, 이것을 모두 마친 사람들은 준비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투표장 밖에서 진행요원들이 다 진행을 합니다. 지금부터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잘 보셨나요? 제 이전 영상에 이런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설훈 의원도 투표하는데 일 분이 걸리는데 어떻게 사 점 일 초 만에 투표를 하느냐. 지금부터 사 점 칠 초가 아니라 빠르면 일 초에도 투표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문인식이 끝나고 투표지 프린터가 끝난 사람이 최소 이십삼 명, 기표소가 삼십 곳이니 최소 이십삼 명에서 삼십 명이 기표소 안에 있습니다. 기표소에서 기표를 하고 투표지가 보이지 않게 미리 반으로 접죠. 투표함은 하나, 이십삼 명에서 삼십 명이 기표를 마치고 일 미터 간격을 유지하고, 여기서 일 미터는 성인 큰 발걸음으로 한 발짝입니다. 일 미터가 얼만큼인지 그것까지 설명해야 합니까? 그리고 나서 줄을 서서 투표함에 넣습니다. 빠른 사람들은 일 미터를 이동해서 투표함에 투표지를 넣는 것이 일에서 이 초 정도 걸리는 사람도 있고, 아무리 노약자고 느린 사람이라도 한 발짝을 걸어서 투표함에 넣는 시간이 오 초 이상은 걸리지 않습니다. 자, 설훈 의원의 투표하는 모습입니다. 뒤쪽으로 기표소가 쭉 있고 이른 시간에도 설훈 의원 뒤쪽으로 줄이 서 있습니다. 저 줄은 끊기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저 줄이 끊기지 않고 투표가 끝날 때까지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 사진들을 보시죠. 부천시 신중동 투표장 모습입니다. 그리고 투표를 마치고 빠르면 일, 이 초 간격으로, 느리면 오 초 간격으로 출구로 빠져나가겠죠. 그러면 다시 입구에서 일 초에서 오 초 간격으로 사람들이 유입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하는 것이죠. 이 논제의 핵심은 투표 과정의 시간이 아니라 투표함 앞에 대기자가 있고 대기자들이 투표함에 투표지를 몇 초 간격으로 넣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투표함에 대기줄을 만드는 이유는 이십삼 대의 기계와 삼십 곳의 기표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투표함 앞에 대기줄을 만들 수 있으며, 그 무식한 유튜브가 투표소가 무슨 컨베이어 벨트냐 불가능하다라고 하지만 뒤에 준비된 사람들이 많다면 그만큼 투표가 컨베이어 벨트가 돌아가듯 투표함에 투표지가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앞에 영상에서 극우들의 계산이라면 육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경기장에 사람들이 경기장에 모두 착석할 수 있는 시간을 네 시간으로 잡는다면 극우가 만 팔천 명이 이십사 시간 동안 투표를 한다면 한 사람당 사 점 칠 초가 걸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따지면 육만 명이 모두 좌석에 앉은 시간은 한 사람당 영 점 이일 초가 걸립니다. 결국 육만 명이 네 시간 안에 경기장에 들어가 좌석을 찾아 앉는 시간을 각 개인의 시간으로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말하는 것과 극우들의 계산으로 투표장에 들어가 내 자신이 투표한 시간을 따져보면 그 시간 안에 투표를 한다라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이치죠. 투표장에 장비가 스물세 대 그리고 기표소가 삼십 곳이 있었다면 충분히 투표함이 한 대라도 이십사 시간 동안 만 팔천 명이 투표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해 못하는 극우들의 상상력은 한 사람을 계산으로 한 명이 처음 투표하는 경우의 시간만 머릿속에 넣고 있으니 줄 서는 시간, 발열 체크하는 시간, 지문 인식하고 투표용지를 받는 시간까지 모두 계산을 하고 있으니 무조건 불가능하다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한 명의 시간이 동시다발적으로 연속이 되고 투표함 앞에서 줄을 서고 투표함에 일에서 오 초 간격으로 투표함에 투표지가 들어가고 일에서 오 초 간격으로 퇴장하고 입구에서도 일에서 오 초 간격으로 사람들이 유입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왜 입구에서 사람들이 일에서 오 초 간격으로 투표장에 유입될 수 있고 투표함에 어떻게 일에서 오 초 간격으로 투표지가 들어갈 수 있는지만 생각하면 됩니다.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이십삼 개의 기계와 삼십 곳의 기표소입니다. 그리고 투표함을 바꾸는데 보일러 설치를 하는 것도 아니고 빈 상자 하나 갖다 놓는데 몇십 분이 걸립니까? 투표함이 거의 차면 빈 투표함을 옆에 갖다 놓고 이곳에 넣으세요 라고 말 한마디 하면 되는 일입니다. 예전에 해리포터는 영화로 나오기 전에 책으로도 유명했었죠. 이십사 시간 안에 팔백삼십만 권이 팔린 것은 해리포터의 죽음의 성물입니다. 이천칠 년 칠월 이십일일 이 책이 한 시간 안에 삼십사만 오천팔백삼십삼 권이 팔렸다고 합니다. 기네스 기록에 이 책은 나온 지 이십사 시간 안에 가장 많이 팔린 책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책은 전 세계적으로 일 분당 오천칠백육십삼 권이 팔리고 초당 구십육 권이 팔린 셈이죠. 이 또한 서점을 가는 시간, 책을 집는 시간, 또 계산하는 시간, 개인이 책을 구입하는 시간만 따져도 한 시간은 걸릴 겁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준비된 서점, 준비된 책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많은 책이 팔리는 원동력이 된 것이죠. 또 이 예를 들었으니 극우들이 들어와 이 예는 다르다. 이것은 전 세계에 서점이 많아서 가능하다. 하지만 투표는 투표함이 하나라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 또 이런 소리를 할 겁니다.
집에서 휴지통을 일 미터 앞에다 놓고 휴지를 한번 버려보십시오. 물리적으로 몇 초가 가능한지, 그리고 또 일 미터가 물리적으로 얼만큼인지 직접 실험을 하고 댓글을 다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